Find rest, find peace, find joy. You're here with me. Blue sky, just breathe. Starry night, yeah, I know you're free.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동안 함께하며 쌓아온 깊은 인연을 아낌없는 사랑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언제나 진실한 마음으로 나에게 활짝 미소 지어주는 당신, 그 아름다운 모습을 평생 지켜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작은 아픔에도 함께 누-, 눈물 지어주는 당신, 그 여린 마음을 평생 감싸 안아주는 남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새로의, 새로운 시작에 선 이 순간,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Midnight, no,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이 더 많음에 행복합니다. 따뜻하고 진실한 마음, 한마디 말해도 나를 먼저 생각해주는 당신, 그런 당신을 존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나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고 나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준 당신, 당신이 곁에 있음에 언제나 감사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것을 다짐하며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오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오일 신랑 김영진.
신부 황지윤.
두 사람에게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And when I made your heart beat, I gave you hope for miles.
지윤아, 인생이 새하얀 도화지라면 이제부터 든든한 네 편인 형부와 함께 예쁜 그림을 그려가야 하는 새로운 시작이 될 거야. 마냥 즐거울 순 없겠지만 힘든 순간이 와도 항상 너를 응원하고 사랑하는 친구들이 있다는 것도 잊지 마. 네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 알기에 오늘 너의 행복을 이렇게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기뻐. 내가 본 모습 중에 오늘이 제일 예쁘다. 다시 한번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Midnight, you know your sun is coming out, and you're gonna be okay. Yeah, you're gonna be okay. Oh, yeah, you're gonna be okay.
Yeah, you're gonna be okay. Mm. 'Cause when I gave you breath, yeah, I made you with a smile. And when I made your heart beat, I gave you hope for miles. And you got what you need, yeah, I put it right inside you.